장 구약성경 천육십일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의 말씀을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읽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솟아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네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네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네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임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때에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아멘. 아멘이라는 말이 하기 어려울 정도로 성경의 내용들이 참 무섭기도 하고 또 마음에 답답한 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계속해서 읽으면 읽을수록 한 가지 관통하는 주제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의 내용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죠. 물론 다양한 시대, 다양한 인물과 다양한 환경과 사건들이 나와서 매우 복잡해 보이지만 그 핵심을 뚫고 보면 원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사랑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고, 또 하나는 이웃을, 하나님의 백성인 또 다른 이웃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사랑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읽어가면서 정말 복잡해 보이고 다양한 사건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사랑에서 벗어진 상태, 하나님 사랑에서 멀어진 상태에서 어떻게 조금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상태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 또 이웃과 틀어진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웃들에게 나아가서 사랑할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 성경의 초점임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 칠 장에서 그래서 가장 먼저 주는 메시지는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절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씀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여호와의 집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성전에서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적어도 성전에 들락날락하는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라는 것이죠. 나름대로 경건하다라고 말하고 다른 사람보다 그래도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메시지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선포하고 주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뭐라고요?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여기 길이란 단어는 히브리어 데레크란 단어인데요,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말합니다. 그냥 우리 단어로만 보면 길로 걸어가는 길, 로드로 보이지만 실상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삶의 태도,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중심 사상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의 됨됨이, 어쩌면 그 사람 자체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행위는 말 그대로 행동입니다. 지금 이것들을 바꾸라는 것이죠. 바꾸라는 이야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이 가치관, 삶의 방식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배도 드리고 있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내게 주어진 상황에 열심히 살고 있는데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르다고 생각하지 않았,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거 잘못됐어. 네가 지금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그 중심 사고가 잘못되어 있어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바꾸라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그들이 성전에 와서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라고 부르는 것이 왜 거짓말이고 왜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교회에 와서 이것이 바로 주님의 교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잘못이겠습니까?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 표현이 뭐가 문제인가, 더군다나 무려 세 번이나 강조할 정도인데 뭐가 문제일까라고 생각해 보이지만 사실 이 표현에는 그들의 이중적인 신앙의 모습이 담겨 있는 겁니다. 사 절은 이런 겁니다. 내 삶은 전혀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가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우리가 이곳 성전이 있지 않느냐. 그럼 예루살렘 성은 이 성전만큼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멸망하지 않아. 하나님 여긴 무조건 지켜주셔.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지 못해도 하나님 우리 인생 무조건 책임져 주셔. 그러니까 우리 실수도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똑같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똑같은 가치관을 갖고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무조건 보호해 주실 거야. 여기가 바로 성전이잖아. 여기가 바로 하나님 함께 하시는 곳이잖아. 여기가 바로 성전이야. 이런 이야기들이 당시에 팽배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답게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과 전혀 다른 삶, 어쩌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따르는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갖고 삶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라고 말했던 그들의 믿음의 얼마나 잘못됐는지 그 믿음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일상의 삶은 바르게 살지 않으면서도 성전에 와서 예배만 잘 드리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성전 예배 만능주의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반영하는 것이죠. 그런데 역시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우리는 예배 잘 드리고 다른 사람보다 한 번 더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면 다른 사람은 어려워도 난 힘든 일이 생기지 않을 거야. 내가 비록 다른 사람과 특별하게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없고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비슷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한 번 더 교회에 나와서 한 번 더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만큼은 지켜주실 거야. 이런 성전 예배 만능주의 혹은 성전 기도 만능주의에 빠져있지 않은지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한다는 것은 무엇보다 소중한 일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의 상한 심령이 치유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으며 우리의 영혼이 지쳤을 때 삶의 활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와 삶이 분리되어 있었고 제대로 예배드린 자라고 말하기에 부끄러울 만한 그런 가치관을 갖고 살아갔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들이 드린 예배가 제대로 된 예배가 아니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마치 학생이 수업 시간에 책상 앞에 오십 분 동안 앉아있지만 수업이 끝나고 나면 무엇을 배운지도 모르고 어떻게 공부할지도 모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전혀 공부한 학생답지 않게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어쩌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가장 먼저 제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말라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전 뜰만 밟고 가는 예배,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에 와서 자리만 대펴놓고 가는 사람, 그렇게 한다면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돌아가는 예배자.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예배 시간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면 이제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몸, 즉 우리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로, 예물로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일컬어 진정한 의미의 영적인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먼저 그런 예배자, 그리고 그렇게 예배드렸다면 그런 예배한 마음을 가지고 삶으로 살아내는 삶의 예배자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그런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째로 이웃과의 관계를 개선할 것을 말씀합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사람들을 그동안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를 보게 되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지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이웃 사이에서 정의를 행하다, 행하며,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동안 정의롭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의롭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정의롭다는 것은 공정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나랑 가까운 사람들은 봐주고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 거리가 있는 사람들은 처벌한다면 그것은 정의롭지 못한 것입니다. 가깝든 멀든 상관없이 원칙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정의로운 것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의롭지 못했기 때문에 이웃 사이에서 정의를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손은 안으로 굽는다는 말이, 물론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말이 있지만 그리스도인은 팔이 안으로만 굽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팔은 안으로 굽어서도 안 되고 밖으로 지나치게 굽어서도 안 되고 정확하게 바르게 정의롭게 행해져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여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 이들은 힘이 약한 사람들입니다. 흔히 말하는 갑에 위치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을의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죠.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을 압제, 즉 자신의 권력으로 눌러서 자신의 이득을 채우려 했다는 겁니다. 좀 더 돈을 가진 사람, 조금 더 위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약한 사람을 돕고 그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푼 더 가지려고, 내가 조금 더 이익을 누리려고 더 어려운 사람들을 압제하고 자신이 갖고 있는 권력과 힘으로 그들을 눌렀던 것이 그 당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보여지고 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로는 무죄한 자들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죄를 짓지 않았는데 그들이 피를 흘린다. 억울한 일을 당한다는 거죠. 억울한 사람들의 호소를 들어주지 않아서 고통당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사회 제도를 개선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모든 사람이 혜택받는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이런 모습들이 왜곡돼 있었고 잘못돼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아니라 상대방을 나를 위해 이용하는 그런 소모적인 대상으로 바뀌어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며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이 사람들은 기도 받을 만한 사람들이 아니야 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 마음에 얼마나 큰 실망을 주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나의 삶이 가장 먼저 중요하겠죠. 그러나 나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고 나에 대해 또 물질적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찾고 나의 영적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우리가 도움이 되어야 하고 그들을 섬겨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은 히브리서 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라는 겁니다. 앞만 보고 가면 내 옆에 얼마나 힘겹게 걷고 있는지, 내 뒤에서 얼마나 지쳐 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잠깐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열심히 사십시오. 그러나 옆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뒤를 한번 내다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서 넘어지고 있는 사람들, 부축이 필요한 사람들, 아니 때로는 업고 가야 될 사람들이 눈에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서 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기를 돌아보라는 거죠. 그러나 자기만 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 뒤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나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는 것. 교회 하나됨은 바로 이런 돌아봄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개개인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에 이런 은혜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주목해 보실 것이며 여러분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것이고 부르짖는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신 것을 여러분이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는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배 만능주의에서 벗어나고 이웃과의 관계를 잘 돌아보며 살아야 할 것을 깨닫게 하신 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만능주의에서 벗어나 예배와 삶이 일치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고, 우리 주변을 돌아보며 뒤를 돌아보며 넘어져 있는 사람, 부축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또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먼저 기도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중요하지만 그 예배에 합당한 우리의 삶과 가치관을 소유할 수 있게 달라고, 한 걸음 나아가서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며 이웃들의 어려움과 형편을 돌아보고 이 사회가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깨어서 앞장설 수 있게 달라고 한 걸음 나아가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달라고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게 하시고 불화와 갈등과 상처가 치유되며 행복이 넘치는 복된 가정 될 수 있게 달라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과 함께 천로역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게 달라고 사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한 하나님 나라 문화가 정착되고 올바른 교육 정책이 세워지고 실현될 수 있게 달라고, 또 여러분이 가진 기도 제목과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 오이코스 멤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함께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시는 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며 의지하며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힘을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인도해 주셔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우리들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복에 복을 더하시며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더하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부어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영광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